이든아, 브로콜리 먹을래? 응. 너무 가까이 가네.
브로콜리 맛있게 먹네. 우리 아들, 반찬 조절 안 하네.
하정우네, 하정우.
맛있네. 맛있네. 음. 아유, 아이고. 리로리. 이든아, 뭐 먹어? 뭐가 그렇게 맛있게 먹어? 브로콜리? 브로콜리 맞아요?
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먹는다야? 너 이거 먹는 거 아니냐, 지금 진짜? 아이고, 맛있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먹어.
먹어, 맛있게 먹어.
먹어, 맛있게.
이든이는 브로콜리를 제일 좋아하는구나.
초장 찍어줄까?
아이고, 맛있네.
어구구.
쪽쪽 빨아면 다, 물 다 나왔네.
헐크 되겠네.
이든아, 이제 과자 먹지 말고 야채 먹자. 알았지?
어머, 저거.
큰 거 덩어리 있다, 오빠.
어.
빼. 아유, 맛있어요?
이거 위험한데?
음.